제 차 제논 라이트가 나가서 이제 갈아볼 거예요. 일단은 본닛을 열어서 기존 램프를 제거해 볼 거예요. 자, bmw 본닛은 굉장히 광활해요. 일단은 운전석 쪽 램프가 나갔으니까 운전석 쪽을 열어볼게요. 어, 이쪽에서 가는 게 아니네. 아씨, 어디서 가는 거지? 어, 큰일났다. 씨. 범퍼를 드러내야 되나? 어, 어, 이 스트럿 바를 풀어야 되나? 아, 이거 큰일났네. 이거 어떻게 하지?
네, 고객님, bmw 서비스센터입니다.
예.
네, 고객님, 다름이 아니라 제논라이트 교환 비용, 네, 제논 라이트만 교환하시면 비용이 한 삼십칠, 팔만 원대 정도 들어가네요.
아, 그 한쪽이요?
네, 한쪽에 한 삼십칠만 원 정도 들어가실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제가 하면 다시 연락드릴게요.
bmw F-body 제논 라이트를 갈을 때는 휠 하우스 쪽 뚜껑을 열고 들어가야 돼요. 그러려면 타이어를 바깥쪽으로 향하게 돌려야 됩니다. 최대한 바깥쪽으로 핸들을 돌려주고 시동을 끌게요. 자, 타이어를 최대한 바깥쪽으로 돌렸습니다. 돌리고 난 다음에 이쪽 안을 보면 저기 볼트를 풀면 저쪽에서 램프를 갈 수 있어요. 자, 한번 드라이버로 풀어볼 건데 너무 긴 드라이버는 타이어와 간섭이 생겨서 제대로 드라이버를 돌릴 수가 없네요. 조금 짧은 드라이버를 가져와야 되겠어요. 자, 요렇게 짧은 드라이버가 유용할 때도 있겠네요. 한번 요걸로. 볼트는 생각보다 강하게 조여져 있어요. 자, 이렇게 이제 뚜껑을 분리했습니다. 아, 뚜껑은 이렇게 아예 빠지지 않게 안전 고리 같은 게 이렇게 달려 있네요. 이렇게 보니까 속 안에 덮개가 하나 더 있네요. 저것도 제거해 줘야 되겠네요. 덮개를 제거하고 나니까 저기 램프 보이시죠? 저거를 일단 끄잡아 내겠습니다. 수명이 다한 램프를 겨우 뺐는데요. 램프를 그냥 이렇게 바로 잡아서 당겨서 빼려니까 안 빠져요. 이렇게 이쪽 보시면, 보시면 이쪽에 홀들이 있는데요. 약간 돌려서 빼야 빠집니다. 반대로 낄 때도 넣어서 돌려야 껴지겠죠. 그거를 기억해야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잡아 빼면 안 됩니다. 여기 보시면 요 램프가 수명이 다한 램프, 요 램프가 새로 구입한 램프예요. 이쪽에 제품 넘버를 확인해 보니까 거의 동일한 것 같아요. 근데 센터에서는 요 쉬운 작업에 램프 값까지 포함해서 삼십만 원이나 받거든요. 너무 비싼 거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어요. 수명이 다한 램프를 보면 이쪽에 투명해야 되는 램프 안이 약간 검게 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즉 수명이 다 됐다는 얘기겠죠. 새 램프를 보면 램프 속이 매우 투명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새 램프를 다시 끼워 넣어 보겠습니다. 램프 교체는 완료했거든요. 뚜껑을 닫기 전에 시동을 먼저 걸어서 램프가 잘 점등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잘 됐어야 되는데. 와우! 자, 제논 라이트가 아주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또 삼십만 원을 아꼈네요. 자, 옆에 거 한번 보면 옆에도 잘 들어와 있고 이쪽도 잘 들어와 있어요. 지금 멀리서 봤을 때 카메라에 잡히는지는 모르겠지만 색 온도도 우려했던 것만큼 다르지는 않아요. 어차피 똑같은 순정을 끼긴 했는데 판매자분께서는 초기에는 조금 다를 수 있다 그러는데 우려했던 것만큼 크진 않아요. 그런데 판매자분께서 저한테 권했던 것은 운전석에 보통 빨리 제논 램프가 나간다, 그 다음에 곧 이어서 이쪽 램프도 나가니까 갈아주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하셔서 제가 램프를 두 개를 샀거든요. 그래서 이쪽도 마저 갈아보겠습니다. 가끔 보면 파워블로거나 유튜브를 하는 사람들은 모두 부품 같은 것을 공짜로 어디서 얻어 쓰는 줄 아는데, 저도 뭐 파워블로거도 해봤고 유튜브를 하고 있지만 저 이거 샀어요. 가나파츠라는 곳에서 샀는데 다른 곳보다 굉장히 저렴하고 정말 순정 제품이에요. bmw 공식 서비스 센터에서 교체하는 그 램프하고 똑같은 거예요. 제가 지금 아까 고장난 제논 라이트를 꺼내서 비교를 해봤더니 정말 똑같아요. 그래서 저도, 저는 이곳에서 샀고 뭐 가격도 저렴하고 사장님도 굉장히 친절하고 교체하는 방법까지 모두 일일이 알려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곳 좀 추천할 것 같아요. 요게 가나파츠에서 산 순정 bmw 제논 라이트입니다. 디원 에스 완전 똑같아요. 삼 년 warranty 똑같고 안에 품질 보증서 다 들어있고. 기존의 제논 램프를 모두 꺼냈습니다. 예, 꺼냈는데 지금 화면에서 왼쪽에 보이는 것이 제논 램프가 아예 점등이 안 되던 램프고, 이 반대쪽 요게 점등은 되던 램프인데 점등이 되던 램프도 점등이 안 된 램프와 비슷하게 수명이 거의 다 되어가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어, 만약 여러분들도 운전석 제논 램프가 나갔다면 반대쪽도 곧 램프 교체 시기가 도래하니까 구매할 때 양쪽 다 구매해서 한 번에 교체하는 것이 덜 수고스러울 것 같아요. 양쪽 다 렌즈를 갈았고 이제 시동을 걸어서 최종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새로 또 추가로 작업했던 이쪽 부위도 램프가 잘 들어오네요. 오늘 제논 라이트 교체 작업은 성공이에요.